밀양 산불이 나고 있는 주변 마을 주민들은 사흘째 대피소에서 천막 생활을 하면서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불길이 집으로 덮칠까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는데요. 산불 진화 현장에서는 삼십 도를 웃도는 밀양의 폭염 속에서 소방대원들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김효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산불이 난 밀양시 부북면과 맞닿아 있는 교동 아파트 단지 주민 오십여 명이 집을 떠나 대피한 것은 지난달 삼십일일 오후. 피난소에 설치된 육십여 개 천막 속에서 생활하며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사흘째가 됐지만 밤낮 없이 불안한 마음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대피를 하실 것을 요청드린다고 이렇게 방송을 해가지고 대피해야겠다 해가지고 삼 일 동안 주로 그냥 나가서 그냥 불구경하고 폰으로 뉴스 계속 기사 관련된 거 계속 지켜보고.
불이 시작된 산 건너편 상동면 주민 오십여 명도 이재민 신세가 됐습니다. 불이 바람을 타고 산등성이를 넘어 번지면서 어제 오후 황급히 초등학교 체육관으로 몸을 옮겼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대피령이 내려진 주민은 모두 이백이십여 명입니다.
거리가 멀어서 여기쯤 있어 생각했다가 근데 그 이튿날 되니까네 마마 연기가 많이 올라오고 우리 마을에도 이제 불이 붙어가지고 이거 산 아래쪽에도 내려오고.
밀양 산불 진화율은 한때 육십이 퍼센트까지 올랐지만 강한 바람과 야간 작업이 어려워지면서 오늘 아침 삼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등 불길 잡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은 추가 피해 없이 불이 꺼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불이 빨리 꺼졌으면 좋겠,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고 많은 분들이 고생한 것 같은데 아무 사고 없이 진화됐으면.
산불 진화대원 등 하루 평균 투입된 인원만 천칠백여 명. 오늘은 이천사백여 명이 불을 끄고 있습니다. 밀양의 낮 최고 기온이 경남에서 가장 높은 삼십삼 점 이 도를 기록한 가운데 진화 인력은 산불뿐만 아니라 더위와도 싸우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